大家好, 저는 문광일입니다. 자, 오늘은 얼마 남지 않은 강의 중에 정말 중요한 표현, 방향보어입니다. 방향보어를 왜 쓰냐라고 많이 물어봐요. 위, 아래, 오다, 가다 뭐 이런 느낌의 방향을 왜 쓰느냐? 사실은 그 안에 비법이 들어있어요. 어떤 의미를 설명하는지는 그 방향에 따라 바뀔 수도 있다는 거죠. 왜냐하면 보세요. 밑에서 위로 올라오는 방향인지 내려가는 방향인지 이건 사실은 뒤에 방향보어 보고 알 수밖에 없거든요. 자, 그래서 방향보어는 단순히 방향만 표현하는 건 아니고요. 특별한 의미들을 가지고 있다 기억하시고, 자, 여기 있는 걸 다 설명하지 못합니다. 간단하게 방향보어의 구조만 좀 보세요. 방향보어 자체는 일단 첫 번째 단순 방향보어와 복합 방향보어가 있다는 것만 아시면 돼요. 단순 방향보어는 어떤 동작 뒤에 起, 뭐 来,去,上,下, 进,回, 出 요런 단어들이 붙으면 되는 거고요. 그래서 각자 이런 예문들이 좀 있습니다. 각자 한번 보시고, 자, 그 다음에 복합 방향보어는 뭐냐면 단순 방향보어 뒤에 来나 去를 하나 더 붙인 거예요. 예를 들면 여러분들 보시면 走出만 하면 걸어 나가다인데 走出来, 그래서 해석이 뭐가 붙어요? 걸어 나 오다까지 추가가 되는 거예요. 이런 걸 복합 방향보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사실은 자, 살짝 제가 좀 늦출게요. 이제 여러분, 단순이냐 복합이냐가 중요한 게 아닙니다. 중요한 건 뭐냐면 어떤 단어가 어떤 동작 뒤에 오느냐가 중요한 거예요. 그 중에 대표 단어는 바로 起来라는 단어입니다. 起来가 동사 뒤에 붙음으로써 어떤 의미들을 만들어내느냐, 그게 중요한데 사실은 起来의 의미는 7개 정도가 됩니다. 근데 좀 줄여서 볼 텐데 그 중에 밑에서 위로 올라오는 동사 뒤에 起来를 붙인다. 升起来了. 그럼 뭐예요? 올라오는 거예요. 예를 들면 국기가 위로 올라온다. 그럼 起来라는 단어 쓰면 되는 거예요. 여러분, 일어서다 하면 站起来를 쓰는 거잖아요. 그때 起来라는 단어 무슨 의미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여러분, 제가 책에다가 어떤 걸 나열시켰냐면, 자, 꼼꼼하게 못 봐드려도 양해를 좀 해주시고 대본을 통해서 하나하나 짚도록 할 텐데, 자, 이런 식으로 起来 뒤에는 여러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자, 그 중에 우리가 또 많이 쓰는 건 想不起来. 요건 추상적인 거기 때문에 생각이 잘 안 나요. 그럴 땐 想不起来를 사용한다는 것. 이건 想이라는 단어도 생각이 안 난다라는 건 누워있는 생각이 일어나지 않는다는 거잖아요. 그래서 起来라는 걸 쓴다는 거 명심하시고요. 자, 그 다음에 뭐 뒤에 보시면 뭐 收拾起来, 뭐收起来 그러면 모아지는 형태를 起来를 쓴다. 그래서 어떤 동사들과 많이 쓰이는지 보면 밑에 예문들을 다 들어놨어요. 이쁜 글씨로 써놨잖아요. 파트너 동사. 그렇죠? 정확하게 적었으니까 각자 꼭 훑어보시고요. 자, 그 다음에 下来라는 단어, 위에서 아래로 내려오는 방향, 坐下来. 그래서 앉는 것. 엉덩이가 아래로 내려가니까 下来를 쓴 것 뿐입니다. 자, 어렵지 않고. 자, 그 다음 보겠습니다, 여러분들.
下来는 고정의 의미도 있다. 그 다음 분리시키는 것. 그래서 종이를 찢어낸다 할 때는 撕下来라고 하는 이유가 분리와 관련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그 다음에 下去라는 단어도 있고요. 下去는 현재에서 미래로 간다. 学习下去 그러면 공부에 나간다라는 의미가 있다는 거. 그 다음 过来라는 같은 경우 일단 온다라는 방향이고요. 중요한 건 비정상이 정상됐다라는 의미가 하나 있어요. 그래서 醒过来 그러면 깨어났다 이런 의미도 가지고 있습니다. 그냥 쭉쭉 넘긴다고 화내시면 안 돼요. 여러분들 책으로 보시고 저는 일단은 시간을 지키기 위해서 바로바로 넘기는 겁니다. 过去라는 건 过来의 반대로 보시면 돼요. 그래서 정상이었는데 비정상으로 갔을 때 过去를 붙이면 굉장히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 出来라는 단어는 일단은 나오는 개념이기 때문에 나오는 거. 그래서 뭐 跳出来 그러면 뛰어나왔다 이런 의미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인식과 관련돼서 뭔가를 알아냈다. 그래서 听得出来 들어서 알아낼 수 있다. 이런 느낌이 있다는 걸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사실은 여기 오려고 이렇게 막 달렸어요. 여러분들 이제 좀 살짝 멈출까요? 방향보어와 목적어가 왔을 때 꼭 기억해야 될 게 있습니다. 자, 목적어는 A, B로 이루어져 있는 두 글자 방향보어 사이에 무조건 오셔야 돼요. 예를 들면 하늘이 비를 내리기 시작한다. 근데 내가 쓰고 싶은 건 비를 내리다는 일단 下雨라는 단어죠. 근데 雨라는 단어가 목적어 맞죠? 근데 비를 내리기 시작한다. 그러면 방향보어 중에 뭐뭐하기 시작하다는 起来라는 단어가 있죠. 그럼 그때 보는 거예요. 비를 내리기 시작하는 거죠. 그러면 일단 뭡니까? 起来라는 방향보어 사이에 와요. 뭐가? 雨라는 목적어가. 그래서 뭐예요? 下起雨来 요거 하나. 별거 아니잖아요, 사실은. 그래서 예문들도 여러분들 살펴보시면 다 가운데 들어와 있는 게 목적어다. 요 정도 좀 참고하시면 좋겠어요. 그래서 저는 이걸 개인적으로 샌드위치 용법이라고 설명을 보통 오프라인에서 하거든요. 가운데 들어오는 햄을 여러분 목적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건 장소와 관련된 건데 각자 보시면 방향보어 사이에 장소가 들어오는 것. 이거 명심하시고 여러분들 이렇게 하셔야 됩니다. 이거 틀리시면 거기서 이 사람 한국인이네 라는 티가 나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오늘 배우게 될 내용 상당히 좀 내용이 길지만 좀 빠르게 진행을 시키겠습니다. 자, 오늘 배워야 되는 내용은 요거죠. 너무 많아요. 사귀다 그러면 뭐谈恋爱 요 정도 이런 거 좀 쓰지 말고요. 용기 내다 그러면 有勇气 요런 거 역시 쓰지 마시고, 눈치가 없다 그러면 没有注意力 쓸 게 없어서 注意力를 썼어요. 양해해 주시고, 자, 그 다음에 뭐 니 편 들며 말하다 그럼 뭐 帮助你说话 요런 것들 일단 다 빼고요. 물론 통하기는 하지만 실제 중국어는 뒤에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단어 한번 보겠습니다. 还真.
여러분 대화를 하는데 还真을 붙이면 의외의 상황을 강조하는 경우라는 거 기억하시고 他还真来了. 와, 걔는 의외로 진짜로 왔네. 그 다음 口口声声 말끝마다라는 또 멋진 회화체니까 기억하시고요. 자, 요 단어가 좀 어렵네요. 梦寐以求 이건 꿈에서도 바라다, 꿈에서도 그리다. 그 다음 心愿我有个心愿 나는 소망이 있어요. 바램이 있어요. 그 다음 鼓 鼓라는 건 북돋우다. 그 다음 뭐 고무시키다 이런 말이 있어요. 격려하다라는 단어가 되고요. 그 다음 이런 配不上이라는 단어는 자, 일단 마음에 든다. 누군가를 마음에 들었는데 너는 걔한테 어울리지 않아? 그러면 配不上이라는 걸 씁니다. 我配不上 다 나는 걔한테 안 어울려. 요런 말이 되는 거죠. 자, 그 다음 不敢 감히 뭔말 수 없습니다. 그 다음 眼力见儿 이건 눈치라는 단어. 이런 게 좀 특별하니까 기억을 하시면 좋겠죠. 눈치 있게 써먹으시고 자, 이거 보세요. 넌 어쩜 그러냐 진짜. 핀잔을 줄 때 중국 사람들은 편안하게 아유 你看你你看你 너는 널 봐라 이런 게 아니라 넌 어쩜 그러냐 이런 느낌이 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보세요. 자, 나나와 혜선이에게 진짜 사실을 털어놨습니다. 자, 보세요. 넌 그걸 정말 믿어? 장학금이라는 걸 믿니? 야, 학기가 엊그제 시작했는데 무슨 장학금이냐? 오, 그렇긴 하죠. 엊그제 시작했는데 장학금이라고 그랬죠. 你还真信他的话. 와, 你还真 넌 정말로 믿어? 这学期才刚刚开始.才刚刚开始. 막 시작했는데 어디서 난 장학금이냐? 예전에 했던 우리 입말패턴 나왔습니다. 哪来的奖学金呢?哪来的奖学金呢? 사실 샤오캉은 널 좋아한 지 오래됐다. 띠리디 결과가 나왔습니다. 자, 마음을 대신 고백했어요. 사실 说白了 톡 까놓고 이야기할게. 他喜欢你好久了.他喜欢你好久了. 근데 걔는 말끝마다 너랑 사귀는 게 자기 소원이라고 항상 말했어. 소원이라는 걸 일단 梦寐以求 하나 나왔었죠. 말끝마다 口口声声口口声声 갑니다. 他口口声声的说 말끝마다 말했다. 跟你在一起 요거 하나 외우세요. 너랑 사귀는 것. 跟你在一起 요즘에는 在一起가 함께 있다라는 의미 말고도 사귀다라는 걸로 많이 씁니다. 是他梦寐以求的心愿 꿈에 그리던 소원이라고 말했어. 근데 내가 용기 내서 고백하라고 했는데 중요한 건 용기 내서 고백하라고 했는데 나왔죠? 我劝他劝他鼓起勇气来. 여러분 鼓起勇气来가 용기를 내다요. 근데 여기에 뭐가 있냐면 起来라는 방향보어가 있고요. 그 다음 방향보어 사이에 오는 목적어가 출현하는 어법입니다. 왜냐면 勇气는 용기죠. 鼓라는 건 북돋다. 그래서 뭐예요? 용기를 북돋다. 그럼 용기가 목적어죠. 말씀드렸잖아요. 샌드위치 용법. 起와 来 사이에 용기가 들어와야 돼요. 용기는 없다가 위로 올라오면서 생기는 거기 때문에 起来라는 방향보어 쓴 거죠. 跟你表白 그랬더니 뭐라고 그러냐면 자기는 너랑 안 어울린다라고 하더라고. 그래서 안 어울린다 뭐예요? 配不上,配不上。但他说自己配不上你.
配不上你. 뒤에 뭐라고 그랬어요? 所以不敢，所以不敢 말할 수가 없대. 说出来，出来라는 단어 말해 내다. 방향보어 나왔죠? 말해낼 수 없대. 그런데 걔가 나한테 말도 자주 걸지 않았는데 혜선이가 얘기했죠. 나한테 말도 잘 안 하던데. 어떤 동작의 횟수를 나타낼 때 예전에 했던 어법 怎么不怎么라는 단어 쓰면 된다고 그랬죠. 不过他之前不怎么跟我说话呀。不怎么跟我说话 나한테 말도 잘 안 걸던데 이랬죠. 넌 어쩜 이렇게 눈치가 없냐. 눈치가 뭐였어요? 眼力见儿,眼力见儿 됐죠? 그럼 뭐예요? 你看你 아유 넌 어쩜 핀잔하는 거죠. 怎么这么没有眼力见儿呢?眼力见儿呢? 눈치가 없냐. 야, 걔는 널 보면 긴장돼서 너한테 말도 못해. 그냥 널 지켜만 본 거야. 그랬죠? 자, 보세요. 他一看你就紧张. 뭐뭐 하자마자 뭐뭐 한다. 一什么什么就什么什么。一看你就紧张. 그래서 所以才你뒤에서 在你的背后 뒤에서 看着你的야. 너만 看着 보고 있었던 거야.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근데 뭐예요? 걔는 남들이 너에 대해 뭐라고 하든 항상 네 편만 들었어. 왜냐면 혜선이의 성격이 좀 까칠하잖아요. 사실 제 스타일은 아니에요. 너무 좀 독설가야. 직설적이고. 하지만 샤오캉은 그게 혜선이의 매력이라고 그랬잖아요. 자, 어쨌든 잘 보세요. 남들이 걔를 뭐라고 하든 중요한 거 잘 보세요. 한국어로 뭐라고 그랬어요? 뭐라고 하든. 여러분 든이라는 단어 나오면 뭘 써라? 无论. 그렇죠. 无论别人怎么说他怎么说你坏话 너에 대해서 나쁜 말을 하든 他永远都 걔는 영원히 와 멋있다. 영원히 널 위해서 말을 했다. 그 말 네 편을 들었다. 向着你说话 시작. 向着你说话. 그래서 向着라는 단어 뒤에 사람을 붙이고 说话를 붙이면 누구 편 들어서 이야기한다 이런 형태가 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렇죠? 자, 그래서 오늘 했던 자, 아직 끝나지도 않았어요. 어떻게 내용을 이렇게 많이 만들었어요. 제 잘못이니까. <laughs> 자, 계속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아하니 감동한 것 같은데 자, 혜선이의 마음을 떠봅니다. 看起来 하나 더 배웠죠. 起来라는 단어, 보아하니라는 단어 의미. 看起来你好像被感动了. 감동받았어? 그랬더니 혜선이가 감동받았어요. 진짜로. 뭐라 그래요? 병원 어디야? 마음에 뭔가 결심이 생겼죠. 병원 어디야? 他住的是哪个医院呢? 어느 병원이야? 我现在就去. 지금 가볼 거야. 눈물 흘리며 뛰어가는 건가요? 잠깐만, 너 일단 생각 잘해보고 가라. 왜냐면 병원에 가면 오해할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 얘기를 하는 거죠. 생각 잘해보고. 나나가 생각보다 현명합니다. 等等，您最好，最好는 건의사항, 뭐뭐 하는 게 좋아. 先想清楚.
여러분, 동사 뒤에 清楚라는 결과보어가 붙은 겁니다. 예전에 배웠죠? 그래서 想清楚了. 그럼 무슨 말입니까? 정확하게 생각하고 再去 그리고 가봐라. 이렇게 마무리가 됐습니다. 자, 내용이 어느 정도 느낌이 좀 오죠? 근데 혜선이가 병원 가서 뭘 하려고 하는지 잘 모르겠어요. 첫 번째 하나 배웠습니다. 在一起,跟谁在一起 사귀다라는 느낌 기억하시고, 자, 그 다음에 용기를 내다는 뭐라고요? 鼓起勇气来. 좀 어렵지만 鼓起勇气来. 근데 여러분들 여기에 나와 있는 거 보시면 또 하나의 느낌, 打起精神来. 이것도 起来와 목적어가 연결되어 있는 특별한 어법인데 이건 정신을 좀 차려라 이럴 때 많이 쓰는 단어. 보너스로 드리니까 그냥 적어놓고 암기하는 거죠. 뭐 안 써먹어도 되고. 打起精神来. 어느 날 갔는데 회사에서 직원이 막 풀에 죽어서 정신없이 살아요. 막 너 날씨가 너무 덥다고. 그때 정신 차려? 그럼 뭐라고 한다고요? 打起精神来,打起精神来. 자, 그 다음 眼力见儿,没有眼力见儿, 눈치 없다. 太有眼力见儿了. 그러면 우와 진짜 눈치 짱이네. 이런 느낌 기억하고, 마지막 向着你说话. 널 대신해서 네 편을 들어, 네 너를 대변해서 이야기한다. 이런 말입니다. 앞으로 여러분들 누군가가 제 책을 보거나 제 영상을 보고 저에 대해서 说坏话 나쁜 말 하시면 여러분들은 어떻게 하실 거예요? 大家 <laughs> 向着我说话好吗? 저를 위해서 편을 들어주십시오. 자, 저희는 이제 얼마 남지 않은 강의 다음 시간에 마무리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谢谢大家.